안녕하세요. 정과장의 구매대행 정과장입니다. 오늘 인감증명서를 이용해서 모든 마켓 입점을 끝냈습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을 할 때 어떤 서류들이 필요하고 그리고 뭘 준비해야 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앞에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원래는 독학으로 하려고 해가지고 책을 좀 읽어서 알아본 것들과 그리고 전자책을 하나 사서 기초 세팅하는 법을 보고 따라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을 하고 싶은데 갈피를 못 찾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매대행 유튜브를 보고 배우는 것도 좋지만 그것보다 약간 돈을 주더라도 기초 세팅을 도와주는 전자책을 구매해서 그걸 보고 따라 하시는 게 가장 쉬운 방법인 것 같습니다. 어떤 유튜버 분의 기초 세팅 전자책을 제 기억으로 5만원인가? 5만원으로 기억합니다. 그 정도 돈을 주고 구매를 했는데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보고 그냥 따라하면 기초 세팅은 완료가 되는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제일 먼저 하셔야 될 일은 사업자를 등록하는 게 제일 첫 과제입니다. 사업자 등록은 홈택스 다들 아실 텐데요. 저도 1년에 한 번씩 연말 정산 때문에 들어가서 했던 그런 사이트입니다. 홈택스라고 쳐서 들어가시면 국세청 사이트가 나오는데 거기서 사업자 등록하기를 검색하셔가지고 사업자를 내시면 됩니다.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 대신에 이제 로그인 할 때 들어갈 수 있는 공동인증서, 금융인증서 이런 것들만 준비가 돼 있으면 10분? 바로 한 10분 만에 사업자 하나를 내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CS용 핸드폰이랑 그리고 사업자용 통장 그리고 사업자용 신용카드 발급하기입니다. 이건 꼭 필수 조건은 아닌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사 월급이 들어오는 계좌도 있을 거고 생활비 쓰는 계좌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계좌가 있는데 이게 제가 일을 할 때 돈들이 섞이게 되면은 알 수가 없으니까 통장 만드는 거는 꼭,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사업자 통장을 만들러 갔는데 요즘에는 그 대포 통장이라고 하나요? 그거를 규제가 좀 엄격해져서 제가 사업자용 통장을 만들러 왔다니까 조금 의심하는 눈빛으로 쳐다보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게 규제가 빡세져서 예전처럼 그렇게 통장이 쉽게 나오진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해외 구매 대행 업무를 하니까 따로 사무실이 없잖아요. 근데 이제 필요한 게 이제 사무실 뭐 사진이랑 주소 뭐 이런 거를 가지고 오라는데, 뭐 저희 집 주소로 지금 사업자 등록을 신청했고 인터넷으로 업무를 할 건데 그런 게 없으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한 번 이체에 100만 원 정도 제한이 걸려 있는 통장을 만들 수밖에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풀기 위해서는 제가 이제 마켓 입점을 하고 상품 등록이 돼 있는 페이지를 캡처를 해서 은행에 직접 방문해 가지고 이제 해제를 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건 차차 일을 하면서 만들어지게 되면은 그리고 100만 원까지 이체를 할 일이 아직 없기 때문에 뭐 그 정도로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을 추가로 만드는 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핸드폰도 있지만 이게 뭐 업무를 하다 보면은 뭐 이제 고객 CS도 이제 제가 처리를 해야 되고, 그리고 제 업무도 제 핸드폰으로 보게 되면은 너무 이제 많은 양의 통화나 뭐 문자 이런 걸 처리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CS용 핸드폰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신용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구매 대행을 만약에 하게 되면 해외 사이트에서 이제 결제를 해야 되는데, 기존에 쓰던 카드들을 같이 쓰게 되면 제 이제 뭐 다른 구매하는 것들과 이제 섞이게 되면 나중에 이제 뭐 조금 헷갈릴 수도 있기 때문에 신용카드도 하나 또 발급을 했습니다. 뭐 직장인 분들이시라면은 신용카드는 어렵지 않게 만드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되고, 어떤 신용카드를 발급받아야 될지 고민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전자책을 사게 되면은 다 뭐 추천 카드 이렇게 해서 막 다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거 보고 참고해서 하나 만들었습니다. 참고로 뭐 이런 것까지 제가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저는 신한 딥드림 카드 요거 만들었습니다. 뭐 카드마다 혜택이나 뭐 이런 것들이 다 다르니까 비교해 보시고 나에게 알맞은 걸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가장 쉬운 업무들이었고, 이제 조금 까다로운 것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제 통신 판매업 신고부터 해서 이제 마켓 입점까지를 해야 되는데, 일단 스마트 스토어랑 쿠팡윙이라는 건 이제 쿠팡에서 판매자 아이디로 가입했을 때 쓰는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는 무리 없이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증만 있으면은. 근데 이제 ESM, 그러니까 옥션 지마켓 그리고 11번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인감증명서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부랴부랴 또 인감증명서를 뗐고 오늘 이제 완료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승인 대기 상태고, 제 얘기를 드리자면 간이과세자로 제가 사업자 등록을 했는데 담당자분이 연락이 오더라고요. 이거 통신판매업 신고는 간이과세자는 면제가 되기 때문에 안 해도 된다. 근데 저는 그 입점할 때 필요한 이 서류가 필요하기 때문에 꼭 발급을 받아야 된다고 하니까, 1년에 한 번, 지역마다 다른데 저는 이제 부산에 살고 있어서 40,500원인가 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1년에 한 번씩 40,500원씩 이제 내야 되고, 이제 그렇게 신청을 하게 되면은 한 3일 정도, 3일 안에 이제 메일로 받았습니다. 네이버, 쿠팡, 지마켓 옥션, 11번가 이렇게 5개 입점을 하고 했고, 기타로 인터파크, 티몬, 위메프 이렇게 3개가 있는데 일단 이 입점한 5개 정도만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강의까지는 한 달 정도, 한 달이 안 남았는데 일단 모든 준비는 마쳤습니다. 준비는 마쳤고, 쿠팡 입점을 완료하고 나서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더라고요. 쿠팡 담당자라면서 전화가 와가지고 구매대행 업무로 입점을 하셨는데, 저희가 이제 확인을 위해서 이제 상품 등록을 해주셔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교육을 듣고 상품을 등록할 거라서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다 하니까, 알겠다고, 그러면은 상품 등록이 되면은 연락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전화도 왔었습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지금 12시 5분, 아, 12시 2분. 제가 회사 업무 마치고, 퇴근해서 애기 씻기고 밥 먹고 이제 재우고, 그리고 제 회사 업무하고, 부끄러운 얘기지만은 지금 영어 공부도 따로 그냥 좀 하고 싶어서 조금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1시간 정도? 그래서 이제 그걸 다 하고 이제 시간을 보니까 이제 이렇게 됐네요.
뭐 제가 뭐 주저리 주저리 지금 여러 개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뭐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조금 보고 뭐 용기를 좀 얻으셨으면 좋겠고, 뭐 시작하는데 어려움은 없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예, 아직 일은 시작 안 했지만. 그래서 준비 과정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모르는 점 있으시면은 아마 제가 그냥 얘기로 했기 때문에 조금 알아듣기 힘드실 수도 있는데 댓글로 질문 주시거나 뭐 모르는 게 있다 이렇게 하면 제가 뭐 성심성의껏 아는 것만큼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내일 출근을 위해서 이만 취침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